자, 다음은 이제 플러스 렌즈와 마이너스 렌즈의 종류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플러스 렌즈는 우리가 아까 앞서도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이제까지 알고 있었던 것 중에 자, 볼록 렌즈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렌즈는 자, 오목 자, 렌즈이다. 오목 렌즈이다 라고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중고 예를 들어 과학 실험 관련된 부분들을 할 때 보면 볼록 렌즈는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게 자, A번과 D번인 경우에 대해서만 주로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볼록 렌즈는 이렇게 양쪽으로 볼록한 것이다. 또는 이렇게 양쪽으로 오목한 거다. 뭐 이걸 이제 오목 렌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자, 이 부분들에 관계된 것들은 우리가 상세하게 살펴보게 되면 사실 볼록 렌즈, 즉 converging, 즉 수렴을 하게 되는, 즉 수렴을 시킬 수 있는, 수렴을 자, 시킬 수 있는 자, 있는 자, 렌즈를 한번 그려보게 되면 자, 세 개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나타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빛을 ray를 광선을 자, 발산 자, 시킬 수 있는 자, 렌즈가 바로 세 종류가 있습니다. DEF라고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렴 렌즈와 발산시킬 수 있는 렌즈, 총 렌즈의 종류는 총 6가지로, 그러니까 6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 자, 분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자, 꼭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우선 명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양쪽으로 이렇게 볼록하다라고 양쪽으로 이렇게 볼록하다고 그래서 bi, 자, 이게 더블이라고 하는 그 접두어죠. 자, con, 자, vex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볼록하다고 그래서 양볼록, 자, 볼록 이렇게 표시를 한다. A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B번 같은 경우는 여기처럼 한쪽만 볼록하고 한쪽은 평행하다 그래서 plano 자, plane이라고 하는 그런 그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한쪽은 평평하고, 자, plano convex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한쪽은 평면이고 한쪽은 볼록하다 그래서 평볼록 그 렌즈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중요한 게 그 양쪽으로 휘어져 있기는 하지만 그 방향이 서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해서 자, C번을 자, meniscus 렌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는 자, meniscus라고 하는 그 뜻을 보면 그 영어적인 뜻이 바로 자, 초생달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초생달 모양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렌즈도 마찬가지지만 그 플러스 플러스의 meniscus 형태, 그리고 이 F번 같은 경우가 이제 마이너스 meniscus 렌즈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자, 이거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 마치 초생달 모양으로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자, 그런데 차이가 뭐냐 하면 렌즈의 중앙 부분이 이처럼 렌즈의 가장자리보다 어떻다? 더 두껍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렌즈의 가장자리가, 렌즈의 그 중심이, 자, 렌즈, 자, 중심 두께가 바로 렌즈, 자, 가장자리, 자, 자리 두께보다 크면, 렌즈 중심 두께가 가장자리보다 크게 되면 바로 이게 플러스 렌즈가, 즉 이렇게 생긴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다 수렴을 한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렌즈인 경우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D번 같은 경우는 아까 양쪽이 이렇게 오목하게 생겼다 그래서 A번처럼 biconcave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Biconcave 렌즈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자, 그리고 양쪽이 다 concave 형태를 가지고 있다. 즉 이게 concave가 그 동글 모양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자, 2번 같은 경우를 보면 한쪽은 평면이고 한쪽은 이렇게 마이너스 렌즈를 가지고 있는 상태라고 해서 plano, 자, concave 렌즈라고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거는 자, 오목 렌즈라고 이렇게 표시하고요. 이거는 자, 평, 자, 오목 렌즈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F1 같은 경우는 바로 아까 그 위에서 그 플러스 렌즈에서 했던 것처럼 meniscus 렌즈인데, meniscus, 자, 렌즈인데 자, 오목 렌즈다 이렇게 해서 meniscus 마이너스 meniscus 렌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 자, scus 마이너스 렌즈로 이렇게 명명을 한다는 것이죠. 자, 이거는 플러스 렌즈와 다르게 가장자리가 중앙보다 중앙에 있는 렌즈 두께보다 큰 경우라면 발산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즉, 자, 렌즈 중심 두께가 그 렌즈 가장자리 두께보다 작다면, 즉 가장자리 두께가 크면, 가장자리 두께가 크게 되면 이렇게 마이너스 렌즈를 마이너스 렌즈이다 이렇게 표시하고요. 반대로 렌즈 중심 두께가 크다라고 하면 플러스 렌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플러스 렌즈는 바로 수렴이라고 하는 그런 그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마이너스 렌즈는 다 발산이라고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과 관련된 부분들을 조금 이제 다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면, 자, 우선 이 발산, 다시 수렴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즉 플러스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 렌즈를 요 모양은 요런 모양도 될 수 있고 요런 모양도 될 수 있고 요런 모양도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즉 렌즈 중심 두께가 가장자리보다 두껍게 되면 항상 빛은 이렇게 입사하게 되면 이렇게 초점의 위치로 이렇게 수렴을 하게 된다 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초점 거리가, 초점이 렌즈의 뒤에, 즉 렌즈의 뒤에 초점이 있다. 이렇게 해서 항상 렌즈를 통과하게 되면 항상 빛은 초점을 향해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divergence 렌즈인 경우, 즉 마이너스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이렇게 지금 양오목이 되겠죠. 이 양오목이라든지 또는 이제 평오목, 그다음에 마이너스 메니스커스 렌즈 다 마찬가지입니다. 빛이 이렇게 입사를 했을 때 분명히 발산을 하는데 어떻게 발산을 하느냐면 렌즈의 분명히 발산 이렇게 꺾이겠죠. 꺾이고 이렇게 이게 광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광축에서부터 멀어지는 것으로 이제 빛이 퍼집니다. 즉, 근데 퍼지는 정도를 결정짓는 게 바로 그 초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항상 광선은 렌즈를 지나고 나서 초점의 위치를 갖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이 마이너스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빛이 발산을 하는데 렌즈의 즉 초점에서부터 연장선으로 이렇게 발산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 발산을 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오목 렌즈인 경우, 즉 마이너스 렌즈인 경우에서는 렌즈 앞에 자, 초점이 위치한다 라고 하는 것들을 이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들은 우리가 기하광학을 할 때 다시 한번 정확하게 어느 위치에 이 곡률, 아까 얘기했었던 이 곡률의 정도에 따라서 곡률 또는 자, 곡률 반경에 따라서 이 초점의 위치가 결정이 되는데, 이 곡률과 곡률 반경과 관련된 부분은 이제 기하광학을 실제로 배우면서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는 이제 다시 자세하게 배우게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렌즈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6가지의 종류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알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요거로 생각하면 되겠죠. 우리가 근시인 경우에 있죠. 근시. 자, 근시인 경우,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 이제 근시일 것입니다. 즉, 쉽게 말해서 이제 가까운 거리만 보이고 먼 곳이 보이지 않는 걸 이제 근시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래서 이 근시는 자, 마이너스 디옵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디옵터를 가지고 있다. 즉 마이너스의 굴절력을 가지고 있다. 자, 굴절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안경원에 갔을 때, 저의 눈의 굴절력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뭐 마이너스 2.75 디옵터이다, 뭐 마이너스 7.2 디옵터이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라고 하는 것은 아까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 divergence, 즉 그 근시라고 하는 것을 이제 표현을 하고요. 근시라고 하는 것을 표현한다. 그리고 숫자인 2.75라든지 7.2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굴절력을 이렇게 나타냅니다. 근데 근시를 교정하기 위한 근시 교정용 렌즈는 자, 이렇게 근시는 마이너스 자, meni 자, scus 렌즈를 사용을 한다는 것이죠. 이 마이너스 meniscus 렌즈라고 하는 것은 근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렌즈를 사용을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안경 착용하고 있는 안경 렌즈를 보게 되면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요. 앞에는 거의 이제 그 플랫한 거의 평면에 가깝고요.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장자리가 이렇게 가장자리죠. 그 이 안경테하고 가까운 부분은 이렇게 두껍고요. 이 중앙 부분은 이렇게 얇은 렌즈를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바로 마이너스 meni scus 렌즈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근시를 교정을 하기 위해서 이러한 모양의 렌즈를 착용을 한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설명할 내용이 바로 이제 광학 중심과 광축과 관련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 개념이 중요한 게 optical center라고 해서 OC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표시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이 부분은 조제 가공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눈을 측정을 하고 나서, 환자의 눈을 측정을 하고 나서 처방을 해서 처방한 값을 우리 RX 값이라고 합니다. 이 처방한 값을 갖고 이 눈이 만약 근시이든지 또는 원시든지 간에 이 안광학 상태, 즉 눈의 굴절 상태를 교정해 주기 위해서 조제 가공이라고 하는 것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굴절 이상을 교정을 하는 작업을 조제 가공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비정시인, 즉 눈이 잘 안 보이는 눈을 이게 이제 굴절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 눈이 잘 안 보이는 부분들을 렌즈를 사용을 해서 교정을 해주는 것을 조제 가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조제 가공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개념이 바로 이 optical center라고 이렇게 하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optical center는 결국 이걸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플러스, 지금 여기 얘는 이 그림에서는 플러스 렌즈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플러스 렌즈이든지 마이너스 렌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그 렌즈의 중앙 부분 중에 가장 가운데, 즉 렌즈를 이렇게 쭉 가운데로 나눴을 때 가장 중앙 있는 부분을 optical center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optical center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이 광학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광학적인 특징이 바로 여기에 나타나는 것인데요. 그래서 광선이 optical center로 들어가는 광선은 굴절하지 않고 이렇게 직진을 한다. 즉, 이 optical center를 통과하는 이 광선이라고 하는 것은 스트레이트, 즉 직선으로 그냥 통과하게 된다. 즉 굴절하지 않는다. 자, 굴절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는 우선 렌즈든지, 즉 이 렌즈는 또는 프리즘, 자, 프리즘이든지 간에 또는 매질, 자, 매질은 매질 즉 굴절률을 가지고 있는, 자, 굴절률이 있는 굴절률이 있는 매질인 경우에 대해서는 바로 그 레이는 분명히 굴절을 하게 된다.
자, 이 말은 이 매질의 굴절률 때문에 상대적으로 빛의 속도가 느려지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레이가 굴절하는데, 근데 이거는 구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렌즈는 구면을 가지고 있고, 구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굴절을 하고, 또 프리즘이라든지 또는 일반적인 그 유리창과 같은 부분들은 매질이 있기 때문에, 즉 굴절률이 있는 거기 때문에 굴절이라고 하는 그런 그 물리적인 현상을 나타내는데, 이러한 매질이라든지 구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빛이 굴절하지 않는 그 점이 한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렌즈의 중앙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광학 중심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OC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이거는 플러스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 이렇게 렌즈의 중앙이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거는 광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렌즈의 중앙을 지나는 점, 선을 바로 광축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광축은 렌즈의 중앙을 지나는 선을 광축 optic axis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이 광축과 그 렌즈의 중앙점, 요 점을 바로 optical center라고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자, 마이너스 렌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마이너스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광축은 다 있겠죠. 이 렌즈의 그 중앙을 지나는 이 광선이 바로 광축이 되겠고요. 이 광축 선상에 바로 요 렌즈의 중앙이 되는 요 부분, 이 부분이 바로 OC가 이렇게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OC를 지나는 광선인 경우, 이런 볼록 렌즈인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면을 만나게 되면 분명히 굴절해야 되지만, 광축을 지나면 이 광학 중심점을 지나는 광선은 이렇게 직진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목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 이렇게 빛이 이렇게 입사하게 되면 분명히 그 divergent, 즉 발산을 해야 되는데 광학 중심점을 지나는 광선은 이렇게 직진을 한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조제 가공에서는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바로 그 PD라고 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 terminology 쪽에 안경광학 관련된 부분에서 이렇게 하게 될 겁니다. 자, 눈의 동공까지의 거리를 안경을 조제 가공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동공의 중심까지의 거리를 동공 중심 간 거리, 동공 간 거리라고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래서 동공 간 거리, pupil, 자, pupil distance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동공, 즉 이 동공 있지요. 우리 눈의 동공 사이의 거리를 그 동공 거리, 동공간 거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동공간 거리하고 요 우리가 교정용 자, 교정용 자, 렌즈의 optical center를 일치를 해야 된다. 일치를 시켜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optical center를 지나는 광선은 옆으로 들어오거나 정면 이렇게 그 이쪽으로 들어오는 빛이거나 이 정면에서 봤을 때 이쪽으로 들어오는 빛이거나 이쪽으로 들어오는 빛이거나 이쪽으로 들어오는 빛이거나 이쪽 빛이 요 광학 중심점인 이 곳을 지나게 되면 굴절하지 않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 부분하고 이 그 동공의 각 그 오른쪽과 왼쪽의 동공 중심선하고 일치를 시켜주는 작업을 반드시 해야 된다. 그래서 조제 가공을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바로 환자의 PD를 측정을 하고요. PD를 측정을 하고 나서 그 PD에 맞게끔 이 안경 렌즈를 교정을 하는 데 있어서 조제 가공을 하게 되는데, 렌즈를 선택을 해서 이 조제 가공의 OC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서로 일치를 시켜야 된다. 이렇게 일치를 시켜서 조제 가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 2학년 때 조제 가공 시간에 배우게 되겠지만, 자, 인점을 찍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안경원에 가보면 우리 현미경처럼 보이는 게 있죠. 그걸 이제 자, 렌즈, 다시 자, 렌즈 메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렌즈 메터를 갖고 요 안경 이 렌즈의 광학 중심점을, 자, 광학 중심점을 찾는다. 렌즈 미터를 가지고 광학 중심점인 OC를 찾는 작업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동공간 거리 인점을 찍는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는데요. 그 현미경 같은 데 두고 인점을 찾아서, 즉 렌즈의 광학 중심점을 찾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요 환자의 동공간 거리하고 요 오른쪽과 왼쪽의 이 광학 중심점까지의 거리가 같아야 되겠죠. 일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일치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약간 어지럽게 보인다거나 뭐 그걸 이제 우리 전공적인 용어로 안정피로라고 하는 그런 게 있는데요. 그 동공하고 다시 한번 동공하고 그다음에 그 OC를 일치시켜서 안정피로를 적게 만드는 그런 작업을 조제 가공을 할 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그냥 참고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이 optical center라고 하는 것은 광학적인 특징으로서는 이 광학 중심점으로 향하는 모든 빛은 굴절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제 이 optical center의 그 성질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렌즈의 중앙을 지나는 선은 광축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